Hello everyone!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서 어서 오세요. 자, 오늘도 이 샤이니 선생님과 함께 재미난 영어의 나라 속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이상한 돌출구 그 마지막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 돌출구 안에 무엇을 넣었더니 계속 많이 많이 나왔어요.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이 가족들은 눈이 휘둥그레지고 나중에는요, 동생이 막 그것을 가지고 나간다고 하지 뭐예요. 어, 이러면 안 되는데 말이죠. 어서 오늘의 그 이야기 첫 장면 만나보실게요. 어디니?
어, 이게 꿈인가 생신가? 형수님, 우린 이제 부자가 됐어요.
도련님들 덕분이에요. 우와, 정말 신기하다. 돌절구 덕분에 큰 부자가 되다니. 복이 내린 거야.
와, 우리 가족들 눈이 다 휘둥그레졌습니다. 그렇죠. 샤이니 샘도 아마 그 자리에 딱 있었으면 이 반달 같은 초승달이죠. 하긴 초승달 같은 눈도 보름달만큼 커졌을 것 같은데 그러한 신기한 돌돌구를 보고 우리 도련님이 외칩니다. 아니, 이게 꿈인가 생신가? 라고요. 꿈인가 생신가? 우리 친구들 이런 얘기 언제 들어본 적 있어요? 있어요? 와, 있는 친구도 있고 생전 못 들어본 친구도 있네요. 자, 이게 꿈인가 생신가 라는 말은요, 정말 그만큼 그 눈에 보이는 일이 믿기 힘들 때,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일일 때 할 수 있는 말이잖아요. 영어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나는 지금 이 상황을 믿을 수가 없어 라고 하는 거죠. I can't believe it 이라고 하면 됩니다. Believe 하면요, 뭔가 이렇게 믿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믿을 수 없는 거죠. 아니, 이게 정말 있는 일이야? 있을 수 있는 일이야? 뭐 이런 거죠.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I can't believe it. One more time. Oh, I can't believe it. 우리 친구들 잘했는데 몇몇 친구들은 I can't believe it, I can't believe it 이러는 친구들인데 그렇게 하면요, 하나도 놀란 것 같지가 않아요. 그죠? 와! 이렇게 좀 오바를 하면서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렇다면 놀랐을 때 할 수 있는 말 조금 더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어라고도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I can't believe my eyes 이렇게 말한답니다. 따라해 볼게요. 어머, I can't believe my eyes. Very, very good. 또는요, 너무 놀라우니까 이게 꼭 꿈을 꾸고 있는 것 같다란 말이죠. 꿈을 꾸다라는 말은 영어로 dream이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어머, 아, 아, am I dreaming? 이라고 하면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거야? 어허, 한번 따라해 볼게요. Am I dreaming? One more time. 아야, am I dreaming? 아, 너무나 너무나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그렇다면 우리의 친구 까비와 신나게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까비! Oh my, I can't believe my eyes.
Why, 샤이니? What's going on?
나 너무 예쁜 거 있지? I'm so pretty.
아이, 그 머리 아파. 내가 헛것을 보는 거겠지. Am I dreaming?
저 형제들 이제는 안 다툴까? 어디 두고 지켜보자고.
치, 난 이 집을 나갈 거야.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독립해서 내 인생을 살겠다 이거야.
네, 이렇게 해서 우리 가족이 정말 부자가 되었어요. 그러한 가족을 내다보는 누구와 누구? That's right. 은비와 까비가 말을 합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더 저 두 형제가 싸우지 않을까? 라고요. 지금까지는 매일 이렇게 투덜투덜 다투기를 자주 했었어요. 그렇죠? 특히나 동생이 일하기 싫다고 나무꾼이기 싫다고 할 때마다 형이 면박을 <laughs> 주었잖아요. 야, 너는 왜 그러는 거야? 이랬던 두 형제, 이제는 과연 이 사이가 좋아질까요? 그랬더니 말하죠. 응, 두고 보자고, 어디 지켜두고 보자고 라고요. 자, 두고 보자꾸나 라고 하는 말 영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영어에 딱 표현이 있답니다. 바로 wait and see 라고 하는 거요. 우리 친구들 wait, W A I T 라고 하는 거 뜻 알아요? 우와, 아는 친구들 있네. 너무 잘한다. Wait 하면 바로 기다리다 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기다리고 and see 한번 보자꾸나. 한마디로 기다리서 이렇게 기다리면서 한번 보자 이러한 뜻이 되겠죠. 그래서 let's wait and see 하면 한번 어디 두고 보자, 지켜보자 이러한 뜻입니다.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Let's wait and see.
One more time. 음, let's wait and see. 와, 아주 잘했는데 우리 친구들 중에서 특히 wait and 요거 연음하기 힘들어하는 친구들 있어요. 자, 선생님을 따라해 보세요. Wait and t sound 굳이 하려고 하지 말고요. Wait and see, wait and, wait and 이렇게 발음되면 훨씬 쉽답니다. 다시 한번 Let's wait and see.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렇다면 이 Let's wait and see 우리 까비하고 신나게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까비야!
샤이니, 동생을 호되게 혼내주었는데 이제는 말 잘 들을까?
아우, 동생 혼내줬어? 글쎄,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 Let's wait and see.
그리고 동생이 시험에 합격할 수 있을까?
음, 그것도 야 두고 봐야지 어떻게 하니? Let's just wait and see.
뭐, 돌절구를? 너는 이 절구를 가질 자격이 없어.
무슨 소리야? 이 절구를 처음 발견한 건 나야.
집으로 운반한 건 나야.
아, 나도 했잖아. 돌절구는 내 거야.
아니야, 내 거야. 돌절구도 여기 있으니 어디 어젯밤처럼 해봐라. 잘하는 짓도 멍석 깔아놓으면 못하는 법이지. 너희가 서로 돌절구를 갖길 원한다니 내가 해결해 주겠노라. 석공은 저 돌절구를 절반으로 나누어라. 그래서 한쪽은 형을 주고 나머지 한쪽은 동생을 주어라.
어? 어디 갔지?
어, 그러면 그렇죠. 우리 아우가 그 돌절구를 가지고 나간다고 합니다. 그렇죠? 형이 처음에 아, 너 집을 나가고 싶다고? 아, 장가 가고 싶다는 거구나! 했더니 동생이 장가? 장가는 형이나 드슈! 라고 말해요. 그러면서 나는 이 돌절구만 있으면 되니까. 아유, 못됐어요 정말. 나는 이 돌절구만 있으면 된다! 라고 말을 했는데 이 말 과연 영어로 어떻게 바꿔볼 수 있을까요? 자, 내가 필요한 것은 이게 다예요 라고 하는 말 바로 이렇게 한답니다.
All I need is 무엇 이렇게요. All 하면 뭐 모든 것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all I need, 내가 필요로 하는 그 모든 것이라고는 한마디로 전부라고는 is 무엇. 여기서는 돌절구만 있으면 된다고 했으니까 all I need is 돌절구. 돌절구를 영어로 바꿔보면요, 뭐 skin mortar 이렇게 된답니다. 하지만 돌절구 자체는 영어로 그닥 중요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돌절구라고 해도 오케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어, all I need is that 돌절구. 조금 어색해요. 돌절구라고 하니까. 그러면 영어로 해봐도 돼요. All I need is that stone mortar. Very good. 아주 잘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선생님과 이 all I need를 이용해서 조금 더 많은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 더워. 나 너무 더워. 아, 먹는 거는 됐어. 그냥 나 물만 있으면 돼. 이렇게 말할 때 가끔 있죠. 나는 물만 있으면 돼요. All I need is 물. 그렇죠. Water. 한번 말해보도록 할게요. Oh, all I need is water. Very good. 아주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그 말을 살짝 바꿔서요. 내가 원하는 것은 이게 다예요 라고 말해볼게요. All I need 대신에 all I want라고만 해주면 된답니다. 그래서 난 치즈케이크면 돼요. All I want is cheesecake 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따라해보죠. 아, all I want is cheesecake. 와, 완전 잘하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뭔가 갖고 싶을 때, 무언가를 원할 때 할 수 있는 좋은 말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 까비와 함께 신나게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Hello, 까비.
샤이니, uh, what do you want?
이야, 진짜 먹을 거 많네. 근데 나는 그냥 물이면 돼. All I need is water. How about you, 까비? 너는, 너는 어떤 거?
All I want is cheesecake.
아, 치즈케이크. 역시 너 까비, 너답다. 어, 아이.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 지금까지 샤이니와 함께 이 이상한 돌절구 만화를 살펴보았는데요. 두 형제가 평소에 다투기만 했어요. 그렇죠? 그러다가 어느 날 산속에서 이 이상한 돌절구를 발견하고는 집으로 가지고 옵니다. 그 돌절구는 마법의 돌절구였죠. 무언가 조그만 넣어도 많이 많이 나오게 하는 정말 좋은 돌절구였는데, 아이쿠나, 동생이 욕심이 나서 그 돌절구를 가지고 집 밖으로 나가겠다고 했죠. 이렇게 해서 두 친구가 싸우게 됐는데 그것을 본 우리의 사또 나리께서 그렇다면 너희들 그 돌절구를 반반씩 나눠 가지려무나 하면서 반으로 쫙 쪼개려고 했는데 what happened? That's right. 그 돌절구는 찌찌짠 하고 사라지고 말았답니다. 그러한 일이 있은 후에 이 형제는 다시 사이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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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졌다는 그러한 얘기인데요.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그렇죠. 뭐 위대한 그러한 돌절구를 가지고 있던 많은 돈이 있건 좋은 집이 있던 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그렇죠. 형제 간의 우애, 소중한 가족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너무 먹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욕심만 내지 말고 동생한테 혹은 오빠한테, 엄마 아빠한테 한 번 더 사랑해요, I love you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돌을 삶는 두 노인이라는 아주 재미난 만화를 볼 거예요. 돌을 삶는다고요? 그게 무슨 말일까? 우리 친구들 궁금하죠? 자, 그렇다면 선생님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gasps> 바이바이!